안녕하세요. Dynamo intro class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Revit을 여시고요. 뭐 Revit에서 프로젝트 파일을 시작하셔도 되고 family 파일을 시작하셔서 Dynamo를 실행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Dynamo를 install 하시게 되시면 보통 시작 버튼을 누르셔서 Dynamo라고 검색을 하시면 검색창에서 Revit을 실행하지 않아도 Dynamo 자체적으로만 실행을 할 수가 있어요. Sandbox가 있어서. 그래서 시작 프로그램에서 검색하신 다음에 클릭하시면 Dynamo를 실행할 수 있고요. 하지만 Revit을 사용하지 않고, Revit을 바탕으로 하지 않고 Dynamo를 실행하시면 Dynamo는 Revit의 function을 지원할 수가 없어서 뭐 family instance라든지 family에 관련된 component가 있었을 때 그 component들이 비활성화된다는 걸 주의하셔야 되고요. 일단 저희는 New Conceptual Mass를 클릭하셔서 Dynamo를 Revit 내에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ew Conceptual Mass 클릭하신 다음에 Conceptual Mass template을 여시고요. 지금 그 전에 제가 시작 버튼에서 검색했던 Dynamo가 이렇게 떴는데요. 자, 닫고요. Family Environment에서 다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Metric Mass 해서 오픈해 주시고요. 자, 일단 Dynamo를 쓰시기 위해서는 기존에 Revit에 어느 정도 익숙하신 분이 쓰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Rhino의 Grasshopper를 한 번이라도 사용하신 분이라면 좀 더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Dynamo는 Revit의 기능을 가진 Grasshopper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Grasshopper는 보통 geometry만 다루는 visual programming이고 보통 input에서 사용한 데이터를 가지고 아웃풋 결과를 만들게 되면 아웃풋 결과가 bake라는 object로 돼서 parameter를 가지고 있지가 않아요. 아웃풋 결과물은. 하지만 Dynamo에서 작업한 input을 사용해서 different parameter를 사용해서 결과로 얻은 아웃풋 같은 경우에 family를 아웃풋으로 가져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아웃풋이라도 family 자체 내에서 parameter를 가지게 된다는 다른 점이 있죠. 자, 일단 Revit을 실행하시면 Add-in tool에 가셔서요. Dynamo 버전을 선택해 줄 수 있는 것인데, 일단 제가 두 가지 Dynamo가 다 install 되어 있기 때문에 설정이 가능하죠. 일단은 제가 0.8을 클릭하겠습니다. 최신 버전인. 자, 그러면 Revit이 Dynamo를 로딩하게 될 거고요. Dynamo도 Grasshopper와 비슷하게 일단 파이썬 스크립트를 지원하고요. 그리고 Dynamo 자체에서 디자인 스크립트라는 스크립트를 쓸 수가 있어요. 일단은 제가 인터페이스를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자, Dynamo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새로운 창이 뜨게 되고요. 보시다시피 파일, 뭐 다른 소프트웨어랑 거의 비슷하죠. 파일에서 기존에 가지고 계신 definition이 있으면 찾으셔서 열 수가 있고 save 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import library라 해서 다른 특별한 라이브러리를 가지고 계시다면 그 라이브러리를 import 할 수도 있어요. 자, 유일하게 다른 점이 있다면 패키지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Dynamo에서는. 그래서 search for package라 하시면은 이제 여러 유저들, 오픈 소스이기 때문에 Dynamo가 여러 유저들이 자기만의 노하우를 실은 패키지를 온라인에 이렇게 업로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다른 유저들과 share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유명한 요즘 들어 Dynamo의 사용이 활발해지면서 여러 가지 패키지들이 많이 나왔고요. 자, 보고 있으면은 뭐 쭉쭉쭉 있지만 LunchBox라든지, 그죠? 지금 업데이트 날짜가 2014년 3월 6일까지 업데이트가 돼 있었네요. 아니면은 DynaWorks, 뭐 Dynamo랑 Navisworks랑 좀 약간 겸용해서 사용진 버전 업데이트는 2015년 최근에 업데이트가 됐네요. 그죠? 그러면서 쭉쭉 그리고 여러 가지 참 많이 나왔어요. 요즘에는 Blackbox부터 해서 특히나 Rhinamo라든지 나단 밀러, 케이스의 나단 밀러가 만든 패키지죠. 아니면은 Martin's Shrimp라고 해가지고 콘라드 손본이라는 미국의 Grimshaw Architects에 일하는 분이 만든 그런 패키지를 보면 Rhino에서 만든, Rhino나 Grasshopper에서 생성한 geometry를 Dynamo로 가져와서 Revit으로 넘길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아무튼 패키지는 저희가 그런 식으로 필요하신 분과 예를 들어 Rhino 나무라고 쳐서 install이 필요할 경우에 이 화살표를 누르시게 되면은 최신 버전 install이 가능해요. 그래서 최신 버전이 나왔네요. 그죠? 6월 5월 6일 저도 한번 install 해볼게요. 클릭을 하셔서 자, Are you sure you want to install Rhino? 예, 확인하겠습니다. Dynamo need to uninstall Rhino to continue, but it contains already in Dynamo is now marked as removable, but you need to. 자, 약간의 문제가 있는데요. 일단은 무시하고 저희가 계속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닫고요. 자, 새로운 파일을 여시려면 new 하셔서 파일을 열게 되면 되고요. 뭐 거의 뭐 컨셉은 Rhino Grasshopper와 비슷하고요. 일단 제가 화면을 최대화해서 인터페이스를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라이브러리라 해서 왼쪽에 보시면은 저희가 명령어를 검색할 수 있는 검색창이 이렇게 있고요. Grasshopper에서는 굳이 Grasshopper와 비교하자면 더블 클릭했을 때, 캔버스를 더블 클릭했을 때 Grasshopper의 경우에는 저희가 명령어를 찾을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이 Dynamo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 스크립트라는 새로운 개념의 스크립트가 있기 때문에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은 code block이라는 component가 떨어지게 되고, 저희가 여기에 따로 x 플러스 y y equal x y 해서 따로 variable 이렇게 설정해 줄 수가 있어요. 저희가 x에 대한 것을 주거나 y에 대한 것을 주거나, 더블 클릭이 한마디로 code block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다른, 그죠? 스크립트를 쓸 수 있는 환경이 되기 때문에 Grasshopper에서는 명령어를 검색하실 때 항상 이 search library 이곳을 이용해서 검색을 해야 된다는 것. 자, 줄여보면은 뭐 analyze부터 해서, 그죠? 현재 가지고 계신, 제가 따로 install한 패키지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보통은 코어 부분에 가장 많은 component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보시다시피 저 리스트를 클릭하시게 되면 리스트에 관련된 data structure를 관리하고 리스트를 관리할 수 있는 component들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파이썬 스크립트를 가져올 수 있는, 그죠? 파이썬 스크립트라든지 아니면 string을 관리하는 string tree라든지, view에 가시면 그 3D view, watch 3D, watch, 그냥 watch 하셔서 Grasshopper에서 보는 말하는 패널이랑 같은 개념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캔버스 자체에서 3D view를 볼 수 있기 때문에 watch 3D라는 것이 있고요. watch image라는, 나중에 이미지 파일을 가지고 오게 되면 watch image라는 component를 쓸 수 있게 되죠. 그런 식으로 있고요. 뭐 geometry에 가시면은 기본적인 디자인 스크립트를 배경으로 한 NURB curve부터 시작을 해서 mesh까지, 자, mesh까지 다룰 수 있어요. Dynamo도. 그런 식으로 해서 Revit 쪽을 가시게 되면은 Revit에 관련된 family를 다루는 요소라든지, 그죠? 보시면 Revit 가셔서 element에 가시면 adaptive component를 관리, adaptive Revit의 adaptive component를 포인트에 맞춰서 place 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Revit에 있는 surface를 reference해서 거기에서 UV를 나누실 수도 있고, Family를 Revit에 있는 family를 reference로 삼아서 그 family에 대한 정보를 parameter instance parameter나 그런 정보들을 변경해 줄 수가 있는, 그죠? Reference point도 보이고요. 벽이라든지 그런 모델 텍스트라든지 레벨 값이라든지 점점 Revit에 관련된 것들은 Revit tooltip 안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Dynamo의 명령어가 보시다시피 참 많아요. 오피스에 가시게 되면은 엑셀에 관련된, 저희가 엑셀에 있는 파일을 읽거나 다시 엑셀로 쓰는 관련된 그런 tool이 있고, 로직에 가시게 되면은 Mathematic 밑에서 뭐 따로 정리된 것들이 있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가 core, 그죠? Fractal, Geometry, Logic, Mathematic, Migration에 가시게 되면은 bounding box를 만든다든지 XYZ point grid를 만든다든지 그런 것들이 잘 정리가 되어 있어요. Operator에 가시게 되면 기본적인 operation에 관련된 플러스 마이너스, multiplication, 뭐 그죠? less than 아니면 more than, 그리고 마이너스, 퍼센테이지. 퍼센테이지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나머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것을 나누고 그 나머지 값에 관련된 것이라든지, 그죠? 등등등이 이렇게 있고요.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이 패키지를 따로 install 하시게 되면은 Rhinamo라든지, 그죠? 아니면 Energy Analysis for Dynamo라든지 Archilab의 Mantis Shrimp라든지 Builder라든지 아니면은 독일의 아흥공대의 그 RWTH에서 만든 이런 패키지라든지, 이런 패키지를 LunchBox라든지, 그죠? 이런 패키지를 install하면 나중에 점점 이 명령어 창이 복잡해지기 시작하는데요. 이런 점은 아직까지 Grasshopper에 비해서 좀 인터페이스 쪽에서 약간 더 발전돼야 될 것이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그전에 비해서 많이 발전된 형태이긴 한데요. 보시다시피 아이콘도 생겼고, 이전 0.7 이전 버전까지의 Dynamo에서는 이런 아이콘들도 없었어요. 그래서 모든 게 텍스트 위주였는데 지금은 그래도 이런 비주얼한 아이콘도 생기고 많이 발전되고 있는 소프트웨어고요. 자, 그래서 아무튼 명령어를 제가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Point by coordinate라는 명령어를 써서 제가 플러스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캔버스에 떨어지게 되고요. 보시다시피 그러면 지금 XYZ 값을 좌표 값으로 하는 포인트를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저희 컴퓨터가 약간 delay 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포인트가 하나 생겼죠? XYZ 값에 저희가 아무 인풋을 주지 않았지만 이 컴퓨터가 자체적으로 0이라는 숫자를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좌표 값이 보시다시피 XYZ 0,0,0인 그 포인트를 만들고 있죠. 그리고 이 포인트는 아직 Revit의 화면에서는 나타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 Dynamo 자체에 가지고 있는 값이기 때문에 아직 뭐 저희는 Revit으로 transfer, geometry를 transfer 하진 않은 거예요. 보시다시피 이 component를 클릭하니까 그 포인트가 이런 하늘 색깔로, 그죠? 형광색 하늘 색깔로 하이라이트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 패널을 굳이 연결하지 않으셔도 Dynamo에서 그 component를 클릭하시면 그 정보값을 이렇게 data structure를 저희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이건 Grasshopper에 비해서 참 발전된 상이고요. 오른쪽 눌러서 저희가 racing해서 Grasshopper와 같이 shortest, longest, cross product라는 그 list management를 해줄 수가 있고요. 이 list manage에 대한 클래스는 제가 따로 다음 수업에 더 잘 정리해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레이블이라든지 그러면 이 포인트에 대한 그 정보를, 리스트 정보를 보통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요. 자, 왼쪽 하단에 보시면 매뉴얼이라는 것이 있고 run, 매뉴얼로 됐을 때 저희가 run이라는 버튼을 눌러줘야지만 이 component가 실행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저희가 automatic으로 바꾸시게 되면은 따로 run이라는 버튼이 없어졌죠. 그죠? 여기서 이제 항상 저희가 어떤 인풋을 parameter를 인풋으로 사용할 때마다 자동적으로 Dynamo가 항상 업데이트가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포인트 더블 클릭해서 코드 블록에 5, 4, 10이라고 이렇게 줄 거예요. 지금 현재 없지만 세미콜론은 항상 끝에 넣어줘야 되죠. 그러면은 이 5, 4, 10이라는 제가 숫자를 가지고 인풋을 사용할 거예요. 5, 4, 10. 그죠? 그러면 보시다시피 이 포인트의 좌표값이 변하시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죠? 보시다시피 3을 누르시면 3으로 가고 이런 포인트를 제가 하나 더 만들어서 예를 들어 여기에 있는 값은 제가 바꾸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번에는 여기서 숫자를 number slide라는 slider라는 명령어를 제가 찾을 거예요. 그래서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minimum은 0이고 maximum은 제가 10으로 줄게요. 스텝 간격은 0.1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X에다 주고요. 해서 두 번째 것도 Y에다가 주게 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slider를 바꾸게 되면은 그 포인트의 위치가 아래와 같이 바뀔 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더블 클릭을 사용했을 때 쓸 수 있는 코드 블록과 자, number slider를 사용한 이 포인트 값을 바꾸는, 그죠? 저희 이런 만약에 저희가 automatic에서 매뉴얼로 바꾸시게 되면은 제가 여기서 slider를 바꾼다고 해도 Dynamo의 포인트가 업데이트가 되지가 않아요. 제가 run을 누르는 순간부터 이렇게 포인트 업데이트. 어떨 때 그 스크립트가 되게 복잡해지면 이렇게 한 번씩 매뉴얼로 바꿔서 먼저 execute, run을 하시기 이전에요. 파일 한번 save를 하신 다음에 아직까지 그 Dynamo가 완전한 프로젝트로, 그 product로 발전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많이 깨져요. 만약에 스크립트가 복잡하면. 그렇기 때문에 항상 먼저 실행을 하기 전에 자기네 스크립트가 복잡해진다면 먼저 save를 하는 습관을 가져요. 그죠? 그러고 run 하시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이렇게 변경하고 run 하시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포인트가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거죠. 이 포인트 두 개를 제가 라인으로 한번 연결해 볼게요. Line, line start end point라는 명령, 그죠? start point를 제가 얘로 줄 거고요. End point를 밑으로 이렇게 줄게요. 그래서 제가 명령을 run 하게 되면은 보시다시피 두 포인트 사이에 라인이 생긴 거죠. Automatic으로 바꿔서 다시 한번 제가 slider를 바꾸면 그 라인의 위치가 업데이트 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뒤에 배경 보이는 백그라운드는 제가 컨트롤 G를 누르시게 되면요. 그 단축키, 자, 컨트롤 플러스 G예요. G를 누르시게 되면은 뒷배경을 저희가 orbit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렇지 않으면 저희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여기 변경하는 아이콘이 있죠. 그래서 node point, 노드로 변경하게 되시면 다시 스크립트로 돌아가실 수가 있고요. 다시 이 geometry를 클릭하게 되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이렇게 orbit을 해주실 수가 있고 마우스 휠 버튼으로 zoom out을 in out을 이렇게 해줄 수가 있어요. 그죠? 다시 컨트롤 G를 누르셔서 다시 스크립트 화면으로 돌아오는 거고요. 만약에 복잡해 이런 스크립트 엄청 많아져서 그 definition이 복잡해지셨을 땐 Watch 3D라는 component를 떨어뜨리신 다음에 거기에 따로 넣으셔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사이즈를 크게 해주셔서 이 자체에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zoom out, in and out 하시면서 필요한 화면을 보실 수가 있는 것. Watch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Grasshopper의 패널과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data structure를 보여준다든지 거기 리스트에 있는 아이템들을 정리해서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죠?
자, 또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누르셔서 Fit to Screen. 어쩔 때 이제 갑자기 스크립트가 멀리 떨어져 있거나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쵸? 그럴 때 오른쪽 키를 누르셔서 Fit to Screen 하시면 되고요. 물론 배경화면에서도 그 3D를 Fit Zoom to Fit라고 하시면 이런 식으로 바로 딱 차게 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쵸? 그리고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이런 그 스크립트를 documentation, 그러니까 정리를 해서 자료로 관리하고 싶으실 때 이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이 카메라 아이콘이 있어요. 그죠? 캡처라고 하는데 이걸 클릭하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스크립트를 따로 PNG 파일로 저장할 수가 있어요. 자, 캡처해서 save 하시게 되면은 제가 바탕화면에 들어가서 캡처를 보시게 되면은 보시는 화면과 같이, 그죠? 딱 깔끔하게 스크립트를 정리해서 캡처해 줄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이런 파일이 정리가 됐으면요. 파일 save하는 방법은 save as 하셔서 필요하신 폴더 위치에다가 정리를 하시면 되고, Grasshopper와 비슷한 컨셉이죠. Dynamo Workspace라는 파일 형태가 만들어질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이렇게 있는 Dynamo의 object가 Revit의 화면에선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는데요. 이런 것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지금 Dynamo에서 분명히 Rhino와 Grasshopper를 비교해 보시면 Rhino에 있는 화면이 항상 Grasshopper랑 연동해서 보여주고 있지만 Dynamo 같은 경우에는 아직 Revit object가 하나도 생성된 게 없죠. 그거는 우리가 나중에 Revit object로 전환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Revit에 가보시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reference라는 게 있고 reference element로 가볼게요. element에 가셔서 그 포인트는 제가 reference point로 바꿔줄 거예요. 그래서 reference point로 바꿀 거고요. Reference point 눌렀고 by point라는 명령어를 써서 이 포인트들은 제가 reference point로 바꿔줄 거예요. 일단은 Revit으로 넘기기 전에 automatic 대신에 제가 매뉴얼로 둘게요. 무거워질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카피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하셔서 두 개의 포인트를 만들어줬고 reference point. 그런 다음에 이 라인 같은 경우도 reference line이나 model line으로 제가 전향할 거예요. By curve라는 거. 일단 model line보다는, 그죠? Reference line으로 바꾸는 게 더 좋겠죠. Reference curve by curve라 해서, 자, 그죠? 라인을 이렇게 넘겨줬어요. 그런 다음에 제가 automatic으로 이제 전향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보시는 바와 같이 됐는데요. 이 Dynamo의 스케일을 이제 0.8 버전이 생기면서 기존에는 foot and inch로 사용했었는데요. 이제는 현재는 Revit의 프로젝트 유닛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밀리미터로 돼 있기 때문에 너무 작게 나오지만 제가 미터로 바꿔서 decimal 3 정도, 그죠? 세 자리 숫자, 소수점 세 자리 정도 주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명령어를 실행시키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아직 약간 변경이 그렇네요. 자, 현재 있는 object들을 제가 선택을 해서 지우도록 할게요. 자, reference plane을 제외한 reference line과 포인트를 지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제가 다시 이 Dynamo의 명령어를 실행해 볼게요. 자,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가 원하던 그 Dynamo의 백그라운드에 있는 것 같은 그런 포인트와 라인이 Revit 화면에 생기게 된 거예요. 자, 이걸 만약에 제가 automatic으로 바꾸시게 되면은 물론 slider가 움직이면 같이 이렇게 바뀌겠죠. Reference line과 reference point의 위치가 바뀌게 되고요. 단점이 있다면 아직까지 좀 느리다고 해야 될까요? 그 Dynamo가 Revit과 Dynamo의 연동이 Rhino나 Grasshopper만큼 빠르진 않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향후 1, 2년 안에는 그 속도를 Rhino와 Grasshopper만큼 따라잡을 수 있도록 좀 희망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Dynamo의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딱히 복잡한 것은 없지만 사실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되게 다가가기 어려운 소프트웨어로 다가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Revit과 design script와 Grasshopper의 개념을 이해하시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어려운 소프트웨어로 다가올 수 있지만 저희가 다음 수업부터 예제 파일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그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